으로 받고 있는데요. 첫 번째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어머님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예, 연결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아, 저는요, 저희 아이가 남자아이인데 서른둘이고요.
예. 아, 예.
그리고 키는 백칠십삼에다가 몸무게는 칠십이에요.
네. 예, 그렇군요. 어머님, 더 자세한 얘기는요, 성동구 유창길한의원의 유창길원장님 나오셨습니다.
근데 이, 네,
원장님과 인사 나누시고 자세한 얘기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네.
네. 아우, 더운데 고생 많으시고요.
예.
아, 네. 저희 아이가 이 종아리가 이게 엄청 굵어요.
네.
막 이렇게 보면 막 터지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막 징그러울 정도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종아리가 아파갖고, 아우, 애가 많이 힘들어해요.
네. 아, 그래요?
근데 그거 원인이 뭔지, 허리 때문에 그런 건지, 그걸 알고 싶어서요.
네. 아드님이 나이가 어떻게 되신다 그랬죠?
서른두 살이에요.
예. 결혼하셨나요?
아직이요.
아, 미혼이시고요.
네, 오래됐어요.
종아리가 근육이 두꺼운가 봐요, 아드님이. 원래 두껍나요, 어머니?
그게 근육이 두꺼워서 그런가요? 아니요, 그전에 학교 다닐 때는 안 그랬었거든요.
음. 네.
근데 어느, 언제서부터인지 그렇게 많이 두꺼워졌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원래는 지금처럼 두껍지는 않았는데 점점 지금 두꺼워진 건가요?
네. 네네.
예. 종아리가 이제 원래 두꺼운 분들이 있어요. 원래 타고나길.
네. 네.
종아리가 원래 두꺼운 분들은요, 체력이 좀 좋게 타고나신 분들입니다.
네. 네.
예, 남자가 종아리가 두꺼우신 분들은, 선천적으로 두꺼운 분들은 체력이 좀 좋은 분들이고요. 이제 남자분들 중에서 종아리가 가는 분들은요, 조금 체력이 아무래도 약하다고 봐야 됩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아드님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두껍진 않았고 점차 지금 두꺼워지면서 아파진 것 같네요.
네네네.
예, 요런 경우는요, 종아리 쪽에 혈액순환이 일단 잘 안 되는 거예요.
네.
어머니.
네.
하체 쪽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런 경우는 양쪽 다 아픕니까? 한쪽, 한쪽만 아픕니까?
양쪽 다 똑같아요.
양쪽 다 똑같아요.
네.
요렇게 양쪽 다 종아리가 아픈 경우는 이제 하체 쪽으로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이제 터질 듯이 아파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삼십 대 초반의 남자가 이렇게 아프다고 할 땐요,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제 운동을 너무 많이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첫 번째로.
네.
운동을 너무 많이 하면 근육 사용이 과도해서 아파진 경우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결혼을 한 경우는요, 이제 신혼 때 좀 아픈 경우가 있어요.
네.
종, 종아리가요.
네네.
예, 신혼일 때 종아리가 좀 아픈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잘 먹는 분들이 또 종아리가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제 삼십 대 넘어가면서부터는 음식을 전보다 똑같이 먹더라도요, 소화, 흡수, 혈액순환이 잘 되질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자다가 종아리에서 쥐가 잘 나기도 하고요.
네네.
종아리가 아프기도 하고요.
네.
그러다가 더 진행되면 이제 발 뒤꿈치도 아프고 그러죠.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아드님 같은 경우는 지금 삼십 대 초반이기 때문에 일단은 음식을 섭취하는 거를 조금 양을 줄이는 게 좋겠고요.
네. 네. 네.
한 번 먹을 때니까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거죠.
네.
예, 그리고 특히 저녁에 적게 먹어야 됩니다.
네.
예, 그리고 하체 쪽으로 혈액순환이 될 수 있도록 걷기 운동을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예, 뛰는 것보다는 걷기 운동을 많이 해주는 게 좋고, 족욕이나 반신욕을 해서 무릎 밑으로 좀 따뜻하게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해주는 게 좋아요.
네. 네.
그리고 해줄 수 있는 건요, 종아리를 엎어놓고 봤을 때요, 발 뒤꿈치에서 오금으로 선을 그었을 때 딱 정중앙 부위가 있어요.
네.
승산이라는 혈자리인데 거기를 손으로 엄지손가락으로 눌러보면요, 아주 자지러지게 아파요.
네. 네. 네.
종아리가 아픈 분들은요.
네.
그 부위를 지압을 해주거나 이렇게 뜸을 떠주면은 종아리 통증이 많이 감소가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발 뒤꿈치 바닥에서 오금선이 가 있죠.
네.
가로선이.
네네.
그러니까 그 중간이에요. 딱 중간. 거기 손을 눌러보면은 근육이 두 개가 갈라지는, 갈라지는 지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종아리 아픈 분들은 거기가 반드시 아파요.
네.
거기를 손으로 지압해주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음식을 저녁에 적게 먹고 한 번 먹을 때 적당히 먹어야 되고, 걷는 운동 해주고, 족욕이나 반신욕 해주면서, 그 다음에 승산혈, 종아리 뒤쪽에 정가운데 혈자리를 세게, 너무 세게 누르면 기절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적당한 강도로 눌러서 지압을 해주거나 뜸을 떠주면은 종아리 통증은 삼십 대 초반 남자 같은 경우는 잘 치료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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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간혹 허리나 골반에 심한 뒤틀림이 있어서 신경이 눌리거나 땡기는 게 나타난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만약에 허리나 골반 쪽에 아픈 통증을 호소하는 게 있으면요, 아드님의 허리나 골반을 체크해서 치료를 해줘야 돼요.
네.
그러면은 또 종아리가 좋아집니다.
아, 네.
네, 그렇게 참고하세요, 어머니.
네, 네. 근데 그거 이렇게 막 밟아, 밟아주면 시원하다 그러는데 밟아도 괜찮은 건가요?
그러니까 밟았을 때 시원한 자리가 그게 승산이라는 혈자리고, 그 밑에 바로 승근이라는 혈자리가 또 있어요.
네.
두 개가 있는데 너무 세게 밟지 마시고요, 어머니.
네네.
너무 세게 밟으면 근육이 찢어지거나 간혹 파열된 경우도 있으니까 가급적 손으로 그냥 부드럽게 주물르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따뜻한 물에 들어가는 게 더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어머님께서 그 서른두 살 된 아드님의 종아리가 아프다 이 하나 얘기하셨는데 그거 가지고도 어떤 연관성을 다 또 추론해 내셨네요.
그 종아리가 아프다는 분들이 꽤 많아요.
아, 그렇군요.
예, 남자분들요.
예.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원인이 있죠. 진료실에서 보면요, 다양합니다. 종아리 아프다고 오신 분들이 오셨을 때 보면은 다양한 원인들이 있죠.
예.
예.
저는 그 허벅지하고 종아리 쪽이 좀 굵은 편인데 요새 나오는 옷들이 워낙 이렇게 그 딱 붙는 옷들이 많아서 저는 좀 약간 불만이긴 한데 이게 체력과도 좀 관련이 있습니까?
지금 소아나운서님처럼 말씀하신 그 두께가 남자는 그쪽 근육이 좀 두꺼워야지 좋죠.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활력이 있고 스포티하죠. 그런 남자들이요.
예.
근데 요즘 이제 나오는 옷들이 슬림 핏이라 해서 <laughs> 요즘은 아주 그 빼짝 마른 체형의 그런 남성분들이 탤런트나 영화배우로 인기가 있더라고요.
아, 그러게요. 예. 네. 그렇죠. 예.
예, 그게 유행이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그러게요.
네.
건강상에는 좋은 거네요.
건강상으로는 아나운서님 같은 분이 더 좋습니다.
예.
예.
운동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예.
<laughs> 예.